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예, 칠월의 마지막 예, 주말 이십삼 년도 칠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일 일 되는 예, 주간인데요. 아, 여기 이렇게 꽃밭이, 예, 꽃밭에 꽃이 싱싱하게, 예, 화사하게 아주 싱그럽게 피어 있는 데가 있습니다. 예, 여기도 이제 충청남도 서산시라고 하는데요. 서산시 수석동이라고 합니다. 예, 수석동이라고 하는 곳인데, 예, 장마 전에부터 한 유월 말쯤부터 이렇게 꽃을 심어 놨는데요. 장맛비가 오면서 물을 많이 먹어 가지고 아주 싱싱하게 아주 뜨거운, 예, 햇살 아래 햇살도 제대로 받고 물도 제대로 많이 머무, 머금어 가지고서요. 아주 예쁘게 싱싱하게 피어 있는데요. 아, 상당히 마음이 좀 힐링됩니다. 꽃을 보니까요. 예, 이렇게 예, 연분홍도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 같으면서 연두색도 있고, 그 다음 주황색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주황색. 예. 예쁘죠? 꽃 이름은 난 맨날 저는 뭐 백일홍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뭔가 다른 꽃 이름이 있는 것 같은데, 예. 천천히, 예, 장마 끝나고 아주 싱그럽게 피어 있는, 예, 서산의 꽃밭, 예, 발걸음을 멈추게 하기에 충분합니다. 꽃밭의 규모는 약 한 백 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백 평 정도 되는, 예, 작은 꽃밭. 충청남도, 예, 서산시, 예, 서, 충청남도 서산시 하면 수석동이 있는데, 수석동에 지금 여기 개심사 가는 길에 피어 있는데요. 꽃밭이 이렇게 마을 주민들께서 이제 해놨는데, 수석동은 지금 수석지구개발 신도시 그 개발 화재가 있는 마을인데요. 마을 주민들이 곳곳에 현수막도 또 많이 붙여놨더라고요. 뭔가 삐끄덕거리고 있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충남 서산시 수석모텔 수석 개심사 가는 길에 심어져 있는 꽃밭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여기가 가장 예쁘게 핀 것 같아요. 예. 여기 보면 이렇게 개심사라고 되어 있죠. 예. 여기, 여기에 사거리에 지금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꽃밭이요. 음. 감사합니다.